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은 보장받지 못하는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이라는 것은 나의 자녀가 놀다가 친구를 다치게 한 경우라든지 애완견이 남을 좀 다치게 하는 경우, 이럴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보험인데요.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고의로 상대방을 다치게 한다든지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히는 경우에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서 보장받지 못하십니다. 네. 두 번째로는 천재지변으로 인한 피해는 보상하지 않아요. 네. 그러나 지진이라든지 이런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외를 하고 산정 비율을 좀 따져서 그런 천재지변으로 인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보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제가 말을 너무 더듬었죠. 네. 세 번째로는 그 피보험자의 물건이 아닌 경우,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친구의 노트북을 빌렸는데 그거를 내가 실수로 고장나게 한 거예요. 좀 이렇게 떨어뜨려서 고장나게 한 거죠. 그런 것들은 실소유주가 피보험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배상책임보험 대상에서 좀 제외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잘 따져보고 그것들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보험사마다 좀 이렇게 그런 산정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잘 알아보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내 집, 보통 이제 집의 누수로 인해서 밑에 층에 피해를 입혔을 때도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에서 보상을 하는데, 실제로 거주하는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냐면, 내가 우리 집이 있어요. 네, 우리 집이 있는데 여기 임대를 주고 나는 다른 데에 살고 있어요. 네, 그랬을 때 밑에서 누수가 있다고 했을 때는 거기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그분이, 임대를 하고 계신 그분이 배상을 해주시는 게 맞는 거죠. 네. 실제 주인분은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서 보장받지 못하세요. 다만 집주인이기 때문에 밑에 그런 피해 가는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의무는 있으시지만 이 일상생활 책임보험에서는 보장하지 않는다. 만약에 그 임대로 이제 들어와 살고 계신 분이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보상을 해주겠죠. 그러나 집주인으로서 아무래도 조금의 그런 것들은 보상을 좀 해주는 것도 있어야 되지만, 실제로 이 집주인은 거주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에서는 보장을 하지 않는다는 거. 네, 이 부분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보장받지 못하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